멘트 생략할게요. 자, 일봉 차트 게임입니다. 종목은 우양. 어, 호랑이 좀 빨리 말씀하시지. 자, 할게요. 자, 지금 자리는 어차피 이선 아래고 다, 다 역배열이고 뭐 살 필요가 없죠. 갑니다. 화면 지금 잘 보이죠? 어. 자, 할게요. 자, 봅시다. 거래 없어요. 앞에 매집 한번 세웠고 또 밀립니다. 자, 자, 이런 거 살 필요 없는 거예요. 맞지? 예. 몰렸다 해도 앞에 손절 못했으면 할 필요 없는 거예요. 자, 이제 바닥 다지나요? 아, 또 이탈. 야, 이거 뭡니까, 이거. 자, 올리고 누르고 돌리고, 자, 쌍바닥 찍고 올려야 돼요. 그렇지. 자, 지금 매수합니까? 지금 매수해요, 안 해요? 자, 매수합니까, 안 합니까? 자, 매수. 아, 산다고? 자, 입성 기억이 하방인데. 음. 어, 멘트 안 했어요. 어, 일부 안 했어요. 다 거래면 이제, 어, 말씀하실 것 같아가지고. 할 수 있지. 왜? 거래량 때문에. 가능하죠? 예, 가능해요. 그렇지. 예, 맞습니다. 일부 할 수 있어요. 근데 애매하면은 일 차 매수의 한 절반이라든지 사면 돼. 자, 봅시다. 자, 수익 났어요. 몇 프로 수익? 어, 십이 퍼센트요. 괜찮죠? 뭐 절반 챙겼다 해도 육 퍼센트 먹었잖아. 자, 수익 났고요. 자, 이제 골든 떴네요. 자, 지금 매수합니까? 음, 지금 골든 자리. 약간 도치성이야. 거래 줄었죠? 어, 어떻게 해야 돼? 삽니까? 안 삽니까? 아, 매수한다고? 어, 한 개 더 봅시다. 어, 왜 급합니까? 자, 물론 수익 났어요. 약간 수익 났어요. 어, 자, 봅시다. 음. 자, 예, 밀렸네요. 자, 밀렸고요. 자, 지금 자리 어때요? 매수? 자, 저는 여기 매수할까요? 안 할까요? 음, 이거 매수할까요? 안 할까요? 저는. 예. 어, 노? 어, 난 무조건 사는데, 이거. 어, 어, 살 건데? 예. 어, 안 살 이유가 뭐 있습니까? 거래량 좀 늘었고, 어? 어, 대신 바로 간다 생각 못 하겠지. 어, 하지만 살 수 있어요. 음, 이 기준봉에, 왜요? 어, 왜요라니. 자, 이 기준봉의, 자, 중심 근처죠. 그리고 입선도 지금 봐봐. 자, 돌렸죠. 자, 거래량도 좀 늘었고요. 응? 자, 돌파 누르고 돌리고, 어? 자, 대신 바로 가지 몰라. 근데 매수해봅시다. 나 거래량이 여기 백구십 퍼센트잖아. 이게 뭡니까? 백구십 퍼센트요. 이거 모양 보지 말고 이거 퍼센트를 봐. 백구십 퍼센트잖아. 음, 어? 아, 차트 눌려가지고, 어, 어쩔 수 없어. 모니터가 눌려가지고. 예. 자, 봅니다. 어. 아, 거래 안 늘었다고? 이게, 이게 수치 안 보여? 어, 백구십 퍼센트, 백구십 퍼센트. 예.
어, 자, 봅시다. 일단 매수했어요. 어. 아, 안 사도 돼, 근데. 어, 아, 전, 어, 전 산다고. 어. 자. 자, 뭐 수익 났어요, 지금. 수익입니다. 어. 어, 숫자 보면 되죠. 애매한 숫자 봐. 자, 수익이에요. 자, 자, 이탈. 자, 일부 좀 챙기겠죠, 맞지? 어, 좀 챙깁니다. 자, 물렸어요. 자, 절반 받아 치우고 물렸다가 그냥 물린 걸 할게요. 음. 자, 근데 뭐, 잠시 수익 났지, 여기서 맞지? 어, 수익 났어요. 음. 자, 지금 매수해요, 안 해요? 지금 자리. 매수합니까, 안 합니까? 어, 저는 당연히 못해. 왜냐하면 여기보다 높으니까 안 할 거예요. 저는 수익이니까. 자, 신규 삽니까? 안 해? 어, 자, 볼게요. 자, 지금 어때요? 자, 거래가 안 늘었어요. 맞지? 저는 이러면 안 사요. 음. 어, 백 점 공일 퍼센트라도 올라야 돼. 예, 이전 거래량보다 일단 기본이에요. 저는 저한테는. 예, 한 번 더 볼게요. 음. 자, 일단 빠지고요. 양봉. 자, 뭔가 지지된 느낌인데. 자, 지금 어때요? 백십이 퍼센트. 약간 늘긴 늘었어요? 도지죠. 어, 삽니까? 안 삽니까? 음. 지금 자리. 도지니까 한 개 더 봅시다. 자, 오히려 지금 상이 더 나았죠. 오히려. 신호가 없어도 지금 자리가 더 나았죠. 살 거면 맞지? 어, 여기서. 자, 저는 뭐 지금 수익이기 때문에 그냥 볼게요. 자, 사신 분은 이제 물렸어요. 일 차 매수 물렸습니다. 자, 볼게요. 하지만 괜찮아. 예, 수익 났잖아. 자, 여기 사신 분들, 자, 몇 프로? 십팔 퍼센트, 십팔 퍼센트. 한 십 퍼센트 수익 났다 치고, 뭐 수익이잖아, 맞지? 뭐 다 파셔도 되고. 자, 아, 수익이에요. 자, 또 수익 났어요. 자, 이거 매수합니까? 안 합니까? 자, 그건 더 늘었네요. 해요, 안 해요? 음. 예, 수익 났어요. 자, 꼬리가 봐봐. 저항 맞고 그냥 밀리고 있죠. 어. 자, 매수할 수 있어. 음. 한번 볼게요. 자, 매수할 수 있는데, 꼬리가 봐. 더 길죠. 이때 이제 막 산다면, 한 일 차 매수 한 절반만이에요, 절반만. 이런 거는. 사실 제일 이쁜 거는 이런 거예요. 이런 모양. 이런 모양 이뻐. 이런 꼬리는 괜찮아요. 근데 거의 반 넘었잖아. 이런 거는 좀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좋아요. 사십, 오십 퍼센트. 음. 자, 뭐 잠깐 약, 약간 수익 났어요. 예, 났고 또, 또, 또 수익이네요. 자, 내고 빠집니다. 자, 밀렸고요. 자, 이제 밀립니다. 아이고, 어떡해. 어, 절반 밀려, 이제 물렸어요, 여러분들. 자, 봅시다. 이제 저 위에 판 거를 어, 다시 사는 거예요. 지금 말고. 뭐 지금 굳이 왜 삽니까, 맞지?
음, 안 삽니다. 그냥 놔둬요, 그냥. 예, 안 삽니다. 자, 지금 어때요? 지금 사요, 안 사요? 근데 수익 나왔죠, 장중에. 예. 자, 수익 왔죠. <laughs> 어, 수익 왔어요. 자, 이걸 거래 믿고 산다. 자, 똑같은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거래 믿고 살 수 있어, 당연히. 고입니다, 당연히. 살 수 있어요, 저도. 어, 살 건데, 뭐? 일 차 매수에 절반 산다고요, 그냥. 예, 너무 기니까. 음, 물론 이게 매물 소화했겠지만, 절반 살게요, 절반만. 일 차 매수에 오십 퍼센트 살게요. 음. 자, 봅시다. 자, 약간 보고, 예, 물렀어요. 예, 물렀네요. 아, 또 십억이야. 망했다, 이제. 자, 봅시다. 자, 지금 매수? 어, 자, 제가 절반 샀잖아. 여기 샀죠? 여기 절, 어, 절반 살게요. 이제 일 차 매수 채운 거예요. 그럼 제 평단은 딱 반이죠. 딱 반. 여기하고 여기 반이니까. 맞죠? 반입니다. 자, 이제 일 차 매수예요. 아, 일 차 매수. 자, 지금도 매수 가능해요. 자, 이제 수익 근처 왔어요. 자, 이때 되면 저 뭐 일 차 매수 했는 거 절반, 어, 팔, 어, 팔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수익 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수익입니다. 수익. 맞죠? 자, 수익입니다. 음봉 괜찮아요. 음, 좋습니다. 아래꼬리 달리고요. 자, 음봉. 자, 수익 나죠. 예. 이 아래꼬리 계속 달리잖아. 음봉에 거래가 없어요. 맞지? 자, 수익이에요. 이제 파는 거예요. 여기 계속 저항이에요. 저항. 이 자리가 예, 저항입니다. 자, 지금 다 판다고 여기 신규 살 수 있는 자리죠. 음? 자, 신규 살 수 있는 자리인데, 어? 자, 물론 저 아파트 값 사, 어, 뭐 매수하신 분들은 다 파는 게 맞아. 쫄리니까 매수 가능해요. 자, 수익 삼 퍼센트 수익 팝시다. 예, 저항 근처니까 팔아요. 팔고 로스컷을 여기다 거는 거예요. 여기 말고 한 삼공팔공 요 자리 거는 겁니다. 자, 이렇게요. 저게 로스컷이에요. 이제 위에 게. 자, 자, 장중에 봐봐. 수익 났죠? 나고 밀린 거예요. 털린 거겠죠, 그렇죠? 자, 뭐 있어? 근데 이게 아래로 갔다가 올라갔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, 시가가 어딥니까? 시가가 여기 시가죠. 시가. 시가잖아요. 음, 장중에 어쨌든 뭐 털렸어요. 예, 마무리 끝. 예, 수익으로 마무리요. 예, 로스컷. 예, 걸어 두는 거예요. 털리든 뭐 하든. 자, 이제 끝났고 또 새로 봅시다. 자, 거래 없이 빠지고 자, 봅시다. 자, 지금 매수해요, 안 해요? 음. 자, 지금 자리. 일단 전봉보다는 예, 는 거는 부합했어요. 어, 자, 자, 빼고 올리고, 예, 맞죠? 여기 어, 매수 가능해? 자, 백구십구 퍼센트니까 늘긴 늘었어요.
자, 음봉이 지금 네 개, 하나, 둘, 셋, 어, 밀렸고, 자, 양봉. 아, 이게 중간 한번 좀 는 게 좀 괜찮은데. 뭔가 좀 찝찝한데 한번 사볼게요. 어, 대신 절반만 할게요. 왜? 찜찜하니까. 애매하면 사지 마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근데 그냥 오십 퍼센트 사볼게요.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 매수. 자, 봅시다. 자, 수익 났네요. 어, 다행입니다. 자, 수익 났어요. 좀 팝시다. <laughs> 어, 팔고, 일 점 오 퍼센트 팔고, 자, 또 물렸어요. 예, 물렸습니다. 음? 자, 이제 판 것도 사야겠죠, 나중에. 그거 아직도 우리가 또 일 차에서 오십 퍼센트 샀잖아. 음. 자, 지금 물린 거예요. 놔도 그냥 살 필요, 살 거 없는 거예요. 나중에 일 차에서 절반 오십 퍼센트 플러스 위에 판 거 같이 다 살게요. 음, 기회 주면. 지금 그냥 가, 가는 거예요. 안 사요, 이거는. R이니까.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. 자, 봅시다. 이제 근처 왔네요. 자, 지금요. 자, 이 자리에서, 자, 여기 판 거하고 일 차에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 다 살게요. 그러면 반에 한 정도 될 거야. 이렇게. 평단에 떨어질 거, 이렇게. 자, 거의 뭐 일 대 이로 산 거니까. 음. 자, 저렇게 이제 평단 낮췄어요. 자, 이제 일 차 매수 다 샀습니다, 이제. 자, 지금 신규 매수 가능하죠. 자, 골든 떴네요. 자, 봅시다. 자, 근처 왔는데, 아, 못 팔았어요. 자, 수익 났죠? 자, 여기서 뭐, 자, 일 차 매수에 절반 파는 거예요. 자, 수익 챙기는 거야. 어? 자, 이제 나머지 이 차 매수 오십 퍼센트 가지고, 예, 수익 극대화하는 거예요. 갑니다. 자, 일단 물렸고요. 괜찮아요. 또 사면 되니까. 자, 기회 준다, 준다, 준다. 잠깐만. 자, 지금, 자, 지금 자리 저는 매수할까요, 안 할까요? 음, 여기서. 할까요, 안 할까요? 저는 매수를. 어, 매수 안 하고, 어, 하지. 내 평단보다 위에잖아. 어, 맞지? 어, 어, 판 거만 살게, 판 거만. 어, 판 거만 살게요, 그냥. 예, 약간만 이제, 어, 비중이 너무 없어가지고, 조금 살게요. 예. 자, 이렇게 조금 살게요. 위에 판 걸 산 거예요, 그러니까. 음. 아직 일 차 매수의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야, 이제. 자, 원래 같으면 더 사야 되는데, 다 채워야 되는데, 애매하니까 못 사는 거야. 위에 판 것만 채운 거예요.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로 그냥. 자, 갑니다. 자, 수익 났네요. 또 팝시다. 예, 팝니다. 일 차 매수 이제 분할 팔겠죠. 이때 이제 저는 로스컷 걸죠. 좀 더 위에다가. 자, 로스컷. 예, 걸어 놓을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수익 거기다 이제 팔고 팔고 가겠죠. 예, 또 팝니다. 자, 갑니다. 이제 갑시다. 자, 아. 자, 이거 봐봐. 틀렸죠. 예. 어, 틀렸어요. 네, 저는 이제 없어요. 예, 틀렸습니다. 예. 예, 끝. 예, 저는 제 거 이제 지우고요. 예, 없어졌어요.
자, 봅시다. 자, 다시 매수. 자, 팔십구 퍼센트, 팔십구 퍼센트 못 삽니다. 전 안 사요. 자, 음봉. 자, 삽니다. 자, 이 자리. 자, 일 차 매수 고. 일 차 매수 고. 그거 늘었죠? 이쁘지? 자, 올리고 누르고 돌렸어요. 이쁩니다. 오, 대박스. 자, 팝시다. 야, 이런 거, 이게 되던데. 종가 이십구 퍼센트. 아, 뭐 이게 뭐 다 팔지 못했겠지만, 팔고, 팔고, 팔고 했겠지만, 그래도 한 십 퍼센트 먹었겠죠. 맞지? 분할을 해도. 예. 자, 먹고 다 안 팔지. 맞죠? 자, 오, 또 수익이에요. 또 일부 팔아요. 자, 로스컷을 언제? 자, 저는 이런 데 걸어요. 이런 데다가. 아니, 좀 더 이제 길게 먹고 싶다. 어, 수익 챙기고. 그러면, 아, 여기 놔둬요, 그냥. 어, 바로 그냥 손이 붕괴에다가 놔두고 그냥 수익 극대화하는 거예요. 자, 또 팔았어요. 자, 끝이네요. 어. 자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지금 제가 한 차트 게임에 어떻게 운영하는지 다 나와 있어요. 응? 어떻게, 어떻게 매수를 하고, 어떻게 분할로 매도를 하고, 다시 물을 태우고, 비중 낮추고, 예, 평단 낮추고. 어, 돈 버는 거 쉽지. 예. 이걸 우리가 지금 가치도 하고 있는 거야. 응? 우리가 가치도 하고 있다고요, 지금. 음, 실전을 이렇게 하고 있다고, 실제로. 돈은 벌릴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시간의 문제인데, 예. <laughs> 아, 충분히 가능하지. 이때 이제 저 같으면은 좀 이제 팔고, 한 뭐 한 삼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 놔두고, 이제 여기 밑에 놔두고요. 나머지 수익금 가지고, 어, 그냥 떨어지면 그냥 지켜보고요. 왜? 여기 뭐 틀려도 이미 챙겼잖아, 맞지? 그래서 올라가면 또 팔면서 수익 극대화하고 점점 얘들을 높인 거예요. 요런 자리, 요런 자리, 중심 자리, 종가, 이런 식으로 계속 올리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그쵸. 여기 그 계신 분 중에 잘 못 판다, 나는. 아, 매도 절대 손에 안 가요. 이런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났으면 얘를 여기 놔둔 게 아니고 바로 올려버려요. 이렇게. 한 십 퍼센트나 이런 자리에 올려버려요. 그냥. 어, 팔지 마, 놔둬 그냥. 예. 왜냐하면 얘가 움직이다가 떨어지면 그 팔릴 거 아니야. 그럼 나는 이제 십 퍼센트 챙기는 거예요. 그냥. 그럼 계좌에 없어져요. 음, 그렇게 하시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못 파시는 분들은 이거 올려 계속. 매일매일. 얘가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. 예. 그럼 점점 순위 올라가죠. 예. 언제 팔릴 거 아니야. <laughs> 어, 그렇게 하시라고. 정 안 되면. 응? 이해됩니까? 예. 아, 혼자 엑셀 입력하면서 하면, 그 왜 차이, 왜, 왜 그렇게 차이 날까요? 어. 아, 육 개월쯤 되니까. 그러니까. 어, 지금 여기 별사타님이 그 차트 게임 재밌다고 했죠. 어, 이거 되게 재밌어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매일 해보면 아마 눈에 들어올 건데.
음. 하여튼 요 우양 얘 재밌네요. 해보니까. 요런 걸 이제 롤링하는 거야. 지금은 당연히 사는 거 아니죠. 지금은 그냥 뭐 팔고 수익 극단 자리고, 뭐 요런 자리죠. 요런 자리 맞지? 요런 자리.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잖아. 이거 보시면 이런 자리요. 자, 여기 요런 자리 있잖아. 자, 여기서 저는 무조건 이, 막 이 자리인데 만약에 거래가 저번보다 백 퍼센트가 안 돼요. 그러면 안 삽니다. 저는. 제 원칙이에요. 어. 자, 딱 한 주라도 더 늘어야 돼. 저번보다. 아시겠죠? 예, 그럴 때 전 매수합니다. 음. 아까처럼 이제 정말 애매할 때는 안 산다. 아, 이건 그건 제 기준이에요. 답은 아니에요. 그건 제 기준이라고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백오십 퍼센트, 어떤 분들은 이백 퍼센트 안 되면 안 산다. 그건 각자 정하시는 거예요. 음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우양, 어, 일봉 차트 게임 마무리할게요. 자, 이거.